인간의 오래된 질문이 있습니다. 그 질문 중에 하나는 사람은 변할까입니다. 이 질문에 어떤 사람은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절대로 변하지 않아. 또 어떤 사람은 반드시 변화돼 하는 두 의견으로 나누어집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변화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변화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대답, 또 여러분의 대답이 어떠하신, 어떠하냐에 따라서 인생의 태도는 달라집니다. 변화될 거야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은 변화에 대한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믿음을 갖고 삽니다. 그런데 변하지 않습니다 하는 분은 변화에 대한, 그 인생에 대한 기대를 포기하고 그러려니 하면서 무관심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바로 이렇게 인간은 변화돼, 새롭게 될 수 있어 하는 이런 기대를 가진 사람, 믿음을 가진 사람은 소망을 갖게 되지만, 그런 기대가 없는 사람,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냥 포기하고 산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내가 변화되지 않는다는 생각을 철저하게 아주 철칙으로 삼는다고 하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깊이 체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삭개오의 이야기입니다. 삭개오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세리장이라 그랬습니다. 부자라 그랬습니다. 신분으로 보면 이 사람은 세리의 장입니다. 여리고의 세리장은 권세가 있었습니다. 요단강 동편과 서편에 왔다 갔다 하는 관문이 돼서, 그래서 이 여리고 세관을 통과해야 향료나 또 물품들이 통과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세금을 매기는 자율성이 세리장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리장의 권세가 얼마나 큰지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리인데 세리의 장입니다. 세관원이고 세관의 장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국민적으로 지탄의 대상이었습니다. 세금을 많이 떼야만 로마 관리에게 주고 자기도 돈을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세금을 매기고, 그래서 자기가 착복을 하는 큰 부자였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원성을 샀습니다. 합법적으로 도둑하는 놈, 이게 세리를 향한 당시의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국민적으로는 지탄과 증오의 대상이 됐고, 종교적으로는 이 세리를 죄인이라 그렇게 칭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도 벗어난 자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지도 않는 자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오늘 본문 말씀에도 나오지만 예수님에게 가려고 그러는데 많은 무리가 있어서 그 예수님께 갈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권위도 없었습니다. 세리장이면 그 앞에 세금을 매기기 위해서는 좀 굽실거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길거리에 나가서 예수님에게 가려고 그러는데 길을 비켜주는 사람 아무도 없었다고 하는 말입니다. 돈은 있었지만 권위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바꿔서 얘기하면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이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이렇게 부유했지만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그리고 국민의 지탄이 됐던 사람. 그런가 하면 자기 자신에게 또 아픔이 있었습니다. 키가 작았습니다. 이 키가 작다는 것은 그냥 작다는 말이 아니라 키 신체적인 장애를 갖고 키가 작아서 조롱을 받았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신체의 장애를 지니고 조롱을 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이런 사람, 사회에서 밀려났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도 밀려났다고 죄인이라고 죄인 취급받죠. 그가 돈은 많았지만 권위가 없었죠. 그가 세관에서는 힘이 있을지라도 밖에 나가면 고립되고 소외된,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도리어 도둑놈이라고 하는 비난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더니 갑자기 변화가 됐습니다. 어떻게 변화됐다고요? 갑자기 변화됐다고요. 그렇게 비난하고 조롱하고 비판하고 증오하던, 그래서 그렇게 살 수밖에 없다고 도둑놈이라고 온갖 소리를 듣던 이 사람이 한순간에 갑자기 변화됐습니다.
그 변화가 얼마나 급진적이었는지요. 그가 고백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뚝 잘라 가난한 사람에게 주겠습니다. 아니, 평생 돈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했고 돈이 나를 살린다고, 돈이 나를 권세 있게 한다고 돈 돈 돈 그러면서 돈에 미쳐서 살았는데 자기 재산 절반을 뚝 잘라서 가난한 자 나눠주겠대. 그 돈 다 어디에서 얻은 겁니까? 정당하게 수고의 대가를 받은 것도 있지만 다 뭐 했어요? 도둑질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두 번째 십 절에 뭐라고 그래? 만일 내가 도둑질한 거 있으면 어떻게 하겠다고요? 네 배나 갚겠대요. 자기 재산을 다 뭐 한 거예요? 다 포기한 거예요. 아니, 다 도둑질했는데 그걸 네 배로 갚아보세요. 정당한 대가보다는 도둑질한 게 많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삭개오가 그렇게 애지중지 여기며 자기 인생의 기쁨과 그리고 권세가 된다고 힘이 된다고 자존심이 됐던 그 돈을 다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변화가 있었냐? 그런 말이죠. 어떻게 이렇게 변해도 이렇게 변할 수 있냐 말이에요. 죽었다 깨어나도 그렇게 될 수 없는 사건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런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는데 오늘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됐다고 그렇게 단순히 표현할 수 있을까? 오늘 성도 여러분, 예수님 다 만나셨죠? 그런데 오늘 우리 삶에는 이 삭개오처럼 다 자기의 소유를 내려놓고 주님께 다 자신의 존재를 드리겠다고 고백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을 만나는데 이 삭개오의 변화가 일어난 동력이 뭐냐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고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는데 우리의 삶에 이런 삭개오 같은 전격적인 변화, 상상할 수 없는 변화가 일어나는 이 변화의 사건은 어디에서 있냔 말이죠. 오늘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삭개오를 만났는데 오늘 이 변화의 시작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세요? 삭개오가 볼 수 없으니까 돌감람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근데 그 길을 가시다 예수님 보셨어요. 예수님 뭐라고 그러셔요? 삭개오야, 내려와라. 오늘 내가 네 집에 거하여야 되겠다.
예수님이 부르셨어요. 오늘 여러분 다 예수님 부르심 받고 나오셨죠? 다 예수님 부르셔서 예수님 믿게 됐죠? 이 삭개오도 예수님 부르셨어요. 예수님의 주권을 가지고 의지를 가지고 내가 네 집에 거해야 되겠다. 내가 살 집은 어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 집은 어디라는 거예요? 삭개오의 집이래요. 내가 내 집에 거해야 되겠다, 머물러야 되겠다, 살겠다, 이런 의미예요. 함께 있겠다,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는데도 영접한다고 하는 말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할 때 영접이라고 하는 말이 있어요. 이건 헬라말로 엘라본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의 뜻은 받다, 취하다 이런 거예요. 예수님을 받고 예수님을 취했다는 거예요. 나의 구주로 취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이 본문의 십구 절 말씀에 오늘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하는데, 영접했다고 하는 이 말은 ὑποδέχομαι예요. ὑποδέχομαι라는 말이에요. 이 ὑποδέχομαι라는 말은 ὑπό, 아래, 집안에, δέχομαι, 거하다, 머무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삭개오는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한 것을 넘어서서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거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삭개오의 집, 삭개오의 집. 그리고 삭개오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서 나의 집에 오시옵소서. ὑπόχομαι, 코데, ὑπόμα, 코마이, 코마이. 나의 집으로 오시옵소서. 영접합니다는 거예요. 나의 구주를 나의 구주로 영접할 뿐만 아니라 나의 집에 거하도록 내가 예수님을 환영하고 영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집이란 무슨 의미죠? 집은 가족이 함께 거하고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교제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함께 삶을 살아가는 가장 기본적인 삶의 터전이에요. 사회란 말이죠. 삶의 공간이란 말이죠. 사회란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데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나의 삶 속에서 나의 구주로 그 주님이 나의 삶 속에 들어오는 것, 그래서 인간 관계 속에 예수님이 주인으로 들어오는 것, 나의 대화 속에, 나의 인격 속에, 관계 속에, 사회 삶 속에서 나의 구주로 예수님이 구주로 오시는 것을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영접이라고 하는 의미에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나의 구주로 영접한다고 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나의 삶의 자리에 들어오기를 원하시는데 그때 내가 나의 삶의 자리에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삶 속에서 누가 나타나고 누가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뜻, 예수님의 계획, 예수님의 인도하심이 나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삶, 그게 영접이라는 의미예요. 나의 구주로 영접한 그 내면에 개인적으로 나의 구주로 받은 것에 멈추지 않고 예수님은 더 나가서 어디까지 나의 삶 속에 구주로 임하시길 원하고 나의 삶 속에 거하시길 원해서 삭개오에게 뭐라고 그러신 거예요? 내가 네 집에 거해야 되겠다. 찾아오시는 거예요. 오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요? 내가 네가 나를 구주로 나의 나를 나의 너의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했는데 네 삶 속에서도 내가 네 주인이 되길 원한다. 우리가 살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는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의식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내 생각대로 살죠. 그 삶 속에서는 예수님이 없어요. 삶 속에서는 예수님이 주인 되질 않아. 언제만 주인 돼? 교회 와서. 언제만? 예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필요할 때만. 그래서 필요할 때만 예배, 필요할 때만 기도해. 예수님은 나의 삶 속의 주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고 꼭 필요할 때만 주인으로 인정하려고 그런단 말이죠. 오늘 이 삭개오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내가 네 삶 속에 들어가기를 원하고 네 삶 속에 주인이 되기를 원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해야 돼요. 나의 구주라고 하는 영혼을 구원하는 영생의 주인이요 나의 영혼의 구주일 뿐만 아니라 주님은 내 삶의 주인 되신다. 그래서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하니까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그의 삶에 상상할 수 없고 기대할 수 없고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고 하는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기를 다 내던지잖아. 그렇게 붙잡았던 소유, 붙잡았던 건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영접하는 순간 삭개오에는 회개의 사건이 일어났어. 영접하는 순간 회개가 일어나고 자기 것을 다 내던지고 그리고 빈 몸이 되고 예수님을 몸으로, 삶으로 증거했어요. 다 내려놓고 가난한 자를 섬기겠습니다. 도둑질한 거 다 네 배로 갚겠습니다. 자기의 것을 다 내던지는 삶을 살았어요. 성도 여러분, 바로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하면 무슨 사건이 일어나요? 회개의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회개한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기의 삶이 순결하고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바꿔서 얘기하면 거룩과 순결의 삶은 뭐와 관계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할 때 진정한 회개가 일어나고 예수님을 영접할 때 진정한 거룩과 순결의 역사가 있다는 말이죠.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참 예수님 닮기 원하는데 예수님 닮으려면 어떻게? 내 삶 속으로 예수님을 모셔드려야 돼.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냥 구주인 것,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삶 속에서 예수님을 영접해야 돼. 생활 속에서. 그래야 거룩해지고, 그래야 주님의 순결과 거룩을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없으면 어떤 사람이에요? 오늘 십 절 말씀 보면 예수님은 왜 오셨다 그래요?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셨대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삶 속에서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에요? 잃어버린 사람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그 영접, 찾고 소유하다고 하는 개념을 넘어서서 삶 속에서까지 예수님을 소유하고, 그래서 삶 속에서 예수님이 내 구주가 되지 않으면 어떤 사람? 잃어버린 사람. 오늘 우리가 믿으면 다 된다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가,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면 다 된다고 하는 의미가 여러분 확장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냥 마음으로 믿으면 되지, 삶은 세상 말로 아무 변화가 없고 온갖 온갖 냄새 나는 거 다 행하면서 구원받았지. 그러면서 예수 이야기할 때 예수님이 기뻐하실까?
오늘 우리 심령의 위기는 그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신앙의 위기는 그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 한국 사회의 위기는 거기서부터 출발한 거 아닐까요? 예수 믿는 사람이 믿음은 주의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을 뿐만 아니라 그 구원자가 내 삶에 그래 삶 속에서의 주인 된다고 삶 속에서 주님을 나타내는 삶. 오늘 우리 주님께서 삭개오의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내가 거할 집은 어디라는 거예요? 너희 삶의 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진정한 회개와 거룩과 순결의 영성이 회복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이 삭개오가 변화됨으로 인해서 받은 주변의 충격은 놀라운 것 아니겠습니까? 세리장이 변화됐대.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회적인 직분에 직위에 있는 사람, 고위직에 있는 사람 예수 영접하려고 복음 전하려고 애쓰는 게 왜 그렇습니까? 일반 사회인도 아름다운 일이고 반드시 해야 할 일이지만 고위직에 영향력 있는 사람들을 예수 믿게 할 때 그들의 영향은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 세리장이 회개했을 때 여러분 어떤 변화가 일어났겠어요? 세관에서 어떤 역사가 일어났겠어요? 세관이 변화되지 않았겠습니까? 이제부터는 뭐 하지 말라? 도둑질 하지 말라. 이제부터는 정당한 세금만 거둬라. 이제부터는 도둑질한 거 걸리면 네 배로 갚아라. 누가 감시했겠습니까? 누가 주도했겠습니까? 누가 이끌어갔겠습니까? 세리장 삭개오가 하지 않았습니까? 절대로 변화되지 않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그래서 그의 변화가 그가 속한 기관 속에서, 그리고 그가 관계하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를 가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베풀어서 예수를 만나면 변하는구나. 예수를 만나니까, 예수를 영접하니까 변화가 일어나는구나. 거룩한 증인이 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붙들고 그리고 모셨는데 나의 삶 속에서도 영접하게 하옵소서.
휘코데마이, 휘포데마이, 하나님 나의 삶 속에서도 주님을 영접하며 나의 삶 속에서 주님이 주권자인 것을 인정하게 하옵소서. 오늘 내 삶 속에 들어오기를 원하시고 내 삶 속에서 구주되기를 원하시는 주님, 오늘 내게 말씀하시며 내가 내 삶 속에 내가 살기를 원한다 하시는 음성이 들려져 나의 생각과 말과 그리고 삶 속에 주님이 주인 되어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도가 되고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 주의 나라를 이루는 아름다운 역사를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함께 이제 더위를 이기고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기도의 무릎을 꿇으며 함께 우리의 삶 속에서 주인 되신 주님을, 그리고 그가 우리와 동행하시는 한 삶을 함께 살며 늘 승리하는 인생, 하나님의 영광에 찬송이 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